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미국 증시 또 정리하겠습니다. 자, 다행히 전일 미증시가 장 초반 어, 약세를 보이다가 후반부로 갈수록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다행이네요. 매우 좋은 일입니다. 자, 차트 보시면 이제 일목균형표 추가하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 차트 유형 추가에 일목균형표 이렇게 추가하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초보자분들은 이제 이동평균선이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이동평균선이라는 거는 정말 대단한 게 아니고요. 그냥 평균 주가입니다. 자, 이백사십 일 이동평균선은 우리가 주식시장이 영업일이 일 년에 이백사십 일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일 년 평균 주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회사의 평균 주가가 일 년의 평균 주가가 얼마 정도인지는 알고 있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그 기준이 모호하니까. 자, 다우 산업지수의 평균은 지금 얼마죠? 보시면 이만 육천 포인트 정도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미국 증시가 지금 일 년 평균에서 굉장히 어, 많이 하락을 했다가 지금 다시 좀 도, 돌아오고 있는 모습이라고 좀 볼 수 있겠죠. 자, 그렇게 그냥 간단하게 심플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목균형표는 지금 선행스팬 안에 기어 들어갔습니다. 네, 선행스팬 안에 기어 들어갔고, 이제 여기서 조금 혼, 혼, 하나, 둘, 제가 다음 주 정도 어, 이만 사천 돌파할 수 있을 거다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어, 기술적으로 이제 일목균형표 안에 이제 들어갈 때는 약간 turbulence, 약간 진동, 구름대 안에 좀 들어가면 약간 그런 게 생겨요. 예, 그런 게 조금 생깁니다. 그래서 뭔가 그 그런, 그런 시간적인 어, 무엇인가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습니다. 이 신호들이 이렇게 넣어놓으면 깜빡깜빡해서 정신 사납습니다. 그래서 이 월요일 날 뭐 바로 장 열리자마자 이만 사천 돌파할 수 있겠고, 뭐 화요일 날, 수요일 날, 뭐 다음 주 정도에 한번 이렇게 꼼찔꼼찔 하다가 출발할 때, 우리 삼성 바이오로직스 기억나시죠? 삼성 바이오로직스 어떻게 했죠? 따다다 하다가 땅 열렸는데 시작하자마자 여기서 출발하면 빵! 뭐 여기서 출발했는데 빵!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런 느낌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어떤 느낌이신지 아시겠죠, 이제? 뭔가 그 느낌이 이제 나올 가능성이 좀 있다. 예, 캔들적으로. 예, 여기서는 왔다 갔다 하다가 여기서 지지부진 하다가 좀 그렇게 될 수 있다. 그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자, 뭐 어떤 종목이 올랐는지 뭐 또 다양하게 또 종목들을 또 체크, checking을 해봐야 되겠죠. 예.
해외 주식 국가별 대표기업 미국 볼까요? 이제 이 그림으로 보면 애플, 아, 애플이 많이 올라갔네요. 오케이. 삼성전자, 다음 주 뉴욕, 그 다음에 알리바바, 아, 나스닥, 아마존, 그 다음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은행도 조금 올라갔고 오케이. 자, 다음 주는 이제 삼성전자 은행주 한번 좀 반등 좀 줄까요? 그래, 제발 좀 가자 이제. 쉬었잖니. 나스닥, 페이스북, 그 다음에 지이는 뭐 거의 뭐 이 보지 마세요. 얘네들 이제 끝, 사양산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알파벳, 구글, 우리가 좋아하는, 지금 제가 좋아하는 유튜브, 그다음에 골드만삭스 가자. 홈디포. 오, 이제 좀 사람들이 나와서 이제 집을 또 이렇게 꾸미려고 하나 보네요. 그 다음에 인텔, 아, 인텔이 올라가야 되는데 인텔 안 올라갔네. 큰일 났네. 그 다음에 뭐야, 제이피 모간 체이스 올라갑시다. 그 다음에 또 뭐 있노? 어, 마이크로소프트 그래 좀 올라가고, 뭐 대충 뭐 전반적으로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아우, 존슨앤존스가 많이 올라갔구나. 마이크로소프트. 네, 괜찮습니다. 예, 괜찮고요. 이런 것들을 여기 이제 클릭을 하시면 이제 이 화면을 요 위에 즐겨찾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 이렇게 기업 정보라든지 이티엔 시세라든지 이티에프 시세라든지 자주 보는 것들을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으면 편하죠. 예, 아무래도 필요 없는 것들은 이런 거는 삭제하고, 종합시장, 음, 매매 현황, 요즘에 이, 이 일별 매매 동향 좀 보자. 아, 이 코스피 외국인들이 여기 딱 하루 사고 진짜. 아, 나는 아무리 봐도 이 외국인이, 이게 외국인이 이게 개인이 바뀐 것 같아. 약간 느낌이 이상한 것 같아. 모르겠어요. 나는 뭐, 나는 이상하게 그런 거네. 난 잔고가 지금 이거는 어, 시세 전용이라서 잔고가 안 보입니다. 삭제. 주식 주문, 주문도 할 일도 없죠. 삭제. 현재가 이건 볼 필요가 있고. 삼성 바이오로직스 뉴스 빵. 자, 고객사 임상 호재 승인. 뭔가 자꾸 뭔가 지금 삼성 바이오는 뭔가 지금 계속 나오죠. 바이오 위탁 생산 뭐 어쩌고저쩌고. 그건 또 나중에 또 얘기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미국 증시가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고, 종목들도 올라오고 있고, <clears throat> 해외 주식 관심 종목, 그 다음에 해외 증시 종합, 해외 주식 현재가, 해외 레버리지, 해외 종목 종목 시세, 해외 주식 차트, 기술적 분석, 재무 분석, 해외 주식 투자 정보, 해외 주식, 아, 미국 주식 투자 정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걸 해외 주식 거래나 신청 안 해. 해외 주식은.
종목 정보, 이건 이제 개별 기업의 이제 디테일한 기업 내부 자료죠. 이게 에이치티에스마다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 그래가지고 이게 해외 주식도 제가 보는 그 화면이 있는데, 이 국가별 대표 기업 방금 받고, 해외 주식 현재가, 해외 주식 종목 시세, 가격 추이가 한번 볼까요? 이게 화면이 아닌데 제가 계속 봤던 화면이 있는데 그 화면이 아, 여긴 또 이 프로그램은 없네요. 오케이, 아이템. 해외 증시 종합, 해외 주요 종목 종합, 이 화면인가요? 이 화면이네. 다행이다. <laughs> 이제 올려놔야지. 자, 미국 주식에 가서 네, 수익률로 리서치 sort를 해서 보자. 인베스코 프리, 이제 장이 좀 좋아질 때는 또 이거 따라가거든요. 시스코, 특이한 것들, 우리가 잘 알면서 좀 우리 증시와 좀 접목할 수 있는 종목들, 그런 것들을 잡아내는 거죠. 다우 삼십 뭐가 올랐나 보자. 홈디포, 홈디포가 올라왔네. 호호. 일단 애플이 올랐으니까 그럼 스마트폰 쪽 삼성전자가 조, 조금 기지개를 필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시스코 시스템즈, 어, 파이자, 쓰리엠, 마이크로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도 나쁘지 않으니까 일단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올랐으니까 삼성전자 일단 조금 기대해도 되겠네요. 다음 주는. 예, 일단 기본, 기본으로 어, 그 다음에 코파트, 네뎁, 음, 보자. 이베이 좀 많이 떨어졌던 낙폭 과대주 위주로 올랐네. 자일링스, 애플, 그 다음에 테슬라. 테슬라 뭐 꾸준하네요. 이차전지가 지난주 금요일에 좀 많이 빠졌는데 한번 반등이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기대해 보죠. 네. 예, 전반적으로 일단 다음 주 대략적으로 그림 구도가 약간 나올 것 같네요. 일단 다음 주 우리도 어, 좀 상승하려면 기본적으로 삼성전자와 은행주가 가야 돼요. 그 두 아이들이 지수대를 잡고 있기 때문에 발목을 이렇게 쥐고 있죠. 야, 야, 천구백 이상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피곤해. 야, 가면 안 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삼성전자를 잡고 이렇게 끌어내리는 거죠. 그 현대차 잡고 끌어내리는 거죠. 너네 둘이 올라가면 어, 지수 올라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외국인들이 선물 투자를 하든지 현물 투자를 하든지 뭔가 나 선물 좀 더 살 거야. 야, 내려와, 내려와. 나 선물을 지금 여기서 선물을 이빠이 사놓고 그 다음에 선물 수익 내려면 그 다음에 주식을 현물을 올려야 돼. 일단, 일단 선물 좀 더 사자. 자, 현물, 외국인이 선물 얼마 샀나 볼까요? 그러면 선물 많이 샀나? 너네들이 선물을 많이 샀으면 앞으로 장은 간다. 제발. 아, 그렇게 또 많이 산 건 아니네요. 그냥 적당히 샀는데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일단 외국인들이 선물 일단 사두고 있다라는 거는 좀 변함없는 사실이고요. 네. 어, 금융투자도 선물을 샀고 연기금도 샀고 이제 좀 투신이 좀 팔았는데 뭐 어쩔 수 없이 일단은 그래도 좀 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 미증시는 뭐 이 정도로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바로 다음 주 국내 증시 투자 전략, 그 다음에 개별 종목들, 예, 뭐 삼성전자하고 바이오주, 현대차 뭐 이런 거 좀, 삼성전자, 현대차, 그 다음에 바이오주, 요 정도 하면 오늘 오전은 어떻게 가겠네요. 오늘 또, 예, 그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